자, 안녕하세요. 비아소입니다. 아, 자, 이번에 보시면은, 아, 고급 고유능력 변경권. 아, 고급 고유능력 변경권 이제 패키지가 지금 팔고 있는데, 아, 제가, 어, 또 이제 다음 달에 이제 추석 때, 추석 때 레전드 스카우트권이 이제 나올 수가 있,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, 아, 보시면 하나, 한 팩 정도 이제 제가 포인트 같은 거 모아놓은 게 있어서 이제 구매해 놨는데, 아, 이거 진짜 가지고 있으니까, 야, 이거 어떻게 참는지 모르겠어. 야, 진짜 너무 한 장이 쓰고 싶어갖고. 자, 오늘은, 야, 제가 마일리지로 롯데 구십삼 이제 중견수 이제 전준호 이걸 맞춰놨는데, 제가 오천 마일리지를 써가지고 그때 그 빙그레, 예, 장종훈 나왔잖아요. 이렇게 맞춰놨는데, 한번 이거 뭐 나중에 카드팩에서 나올 수도 있긴 한데, 야, 이거 그냥 어차피 마일리지 안 쓰고 이렇게 놔두는 거보다는 나을 것 같아서 제가 그냥 마일리지 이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롯데 구십삼 년도 중견수. 야, 야, 설마 골든글러브 나오는 건 아니고. 오케이, 좋아 좋아. 자, 전준호. 아, 레전드 제로 전준호. 오케이, 바로 나왔죠. 아우, 레전드 이종범의, 아, 레전드 이종범의 재료. 호, wishlist 이거 잘 만들었단 말이야. 자, 이렇게 얻었으니까 이종범, 전준호 재료에 미리 넣기. 야, 많이 모았어, 많이 모았어. 야, 이제 나오기만 하면은 뭐 그냥 바로 나오긴 할 것 같은데. 자, 자, 근데 이거 이벤트 이번에 하잖아요. 야구 영웅의 날, 아, 영웅의 날, 야구의 날 기념, 영웅의 날이래. 아니, 이거, 와, 야, 이거 사인은 진짜 모르겠어서 내가 검색을 해봤는데, 이 류현진이라고 하더라고요. 류현진. 야, 이거는 뭐 알아볼 수가 없어. 그전 거는 사인을 그래도 좀 알아볼만 했거든요. 류현진 이렇게 맞추고, 자, 그 다음에 세 개 실버팩, 라이브 선수팩. 자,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너무 아쉬우니까 한 장만, 진짜 진짜 한 장만 써보도록 해봅시다. 자, 이게 또 제가 캡틴이 없기 때문에 위압감의 스프레이터 이거 왜 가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, 야, 진짜 캡틴이 없으니까 게임이 확실히 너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한 장만 스테이지 고수면 쓴다 생각하고, 어, 진짜 한 장만, 뭘, 뭐가 뜨든 한 장만 진짜 써보도록 하시죠. 삼 장만. 제발!